네, 이번에는 자, 정관사 the의 특별용법입니다. 어, the를 일반적으로 우리 생각에는 안 쓰는 그런 표현인 거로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어, 이 정관사 the를 꼭 써야 하는 자, 그런 관용 표현인데, 자, 신체 일부 앞에 쓴다고 되어 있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정관사 the의 관용용법. 정관사 the를 관용적으로, 자, 관용적으로 늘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되죠. 자, 사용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음, 간단합니다. 신체 일부를 나타내는 단어 앞에 쓰는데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요 문장 구조일 때만 그래요. 아, 그래서 사실은 자주 쓰이는 표현은 아니지만 모르면 틀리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겠죠. 보시면 일단 목적어가 사람이 옵니다. 자, 그 사람이 오고요. 전치사 오고요. 이 전치사는 물론 여러 가지가 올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 목적어로 쓰인 사람의 신체 일부가 나오는데 요 앞에, 요 앞에 the를 쓴다는 겁니다. 음. 자, 이 목적어인 사람의 신체 일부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 생각에는 소유격을 쓸 것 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He caught me by my hand. 자, 그는 나를 잡았는데요. 내 손을 잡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hand는 여기 있는 목적어인 사람의 신체 일부란 얘기죠. 즉, 그가 내 손을 잡았다는 뜻이에요, 우리말로는. 자, 그런데 영어에서는 he caught me by my가 아니라 the hand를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정관사 the의 관용적 용법이라고, 특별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해석 써 있죠? 그가 나의 손을 잡았다. 이렇게 돼요. 자, 예문을 몇 가지 보면요. He hit me on the head. 자, 그가 나를 쳤는데요. 내 머리를 친 거예요. 그러면 hit me on my head가 아니라 the head를 쓴다는 거죠. 어, 사람의 신체 일부 앞에 사람 소유격 대신에 정관사 the가 이 얘기예요. He gazed at, gaze at 하면 응시하다, 빤 쳐다보다죠. 자, in the face, in the face, in his face가 아니라 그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소유격을 안 쓰고 뭐를 썼어요? 정관사 the를 썼죠. 그래서 he gazed at me, I gaze at him, I gaze at him in the face, in his face가 아니라 in the face. 내가 그의 얼굴을 응시하다, gaze at, 빤히 쳐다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경우와 조심하셔야 돼요. 자, 포인트는 뭐냐면 이 신체 일부가 여기 있는 이 사람 목적어의 신체 일부일 때 이런 경우예요. 자, 자 이렇게 됩니다. 그가 그의 손으로 나를 잡았어요.
자, 나의 손이 아니라, 나의 손을 잡은 게 아니라 그의 손으로 나를 잡았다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써요. He caught me by his hand. 자, 요 문장과 요 문장을 구분하셔야 되는데, 자, 요 문장과 요 문장을 구분하셔야 되는데, He caught me by his hand는 그가 나를 잡았는데 그의 손으로 잡은 거야, 나를. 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어, 그대로 소유격을 쓴다는 거죠. 왜? 여기 신체 일부가 여기 있는 사람 목적어의 신체 일부가 아닌 거죠. 뭐의 신체예요? 어, 주어의, 이 동작을 하는 주어의 신체 일부일 때는 원래대로 소유격을 쓰는데, 음, 쓰는데 여기서처럼 신체 일부가 앞에 있는 목적어인 사람인 이 목적어의 신체 일부일 때는 소유격이 아닌 정관사 the를 쓴다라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네, 간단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